우리의 말씀 캠페인 교재 제자도에서 우리 존 스토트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들 가운데 어떤 사람은 가난한 사람들 속에서 살라는 부르심을 받았고, 또 우리들 가운데 어떤 사람은 궁핍한 이들에게 집을 열어 쉼터를 제공하라는 부르심을 받았다. 하지만 우리 모두는 좀 더 단순한 삶을 살라는 부르심을 받고 있다. 모든 사람이 다 마더 테레사처럼 가난한 사람들 속에 들어가 살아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모든 사람이 다 조지 뮬러처럼 고아들과 함께 평생을 살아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제자로서의 부르심의 모습은 상황에 따라 사람에 따라 각각 다릅니다. 하지만 그 부르심의 모습이 어떻든 간에 우리 모두는 지금 현재의 삶의 자리에서 좀 더 단순한 삶을 살라고 부르심을 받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날 돈을 숭배하고 물질주의가 득세한 이 미국 땅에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어 그리스도를 좇는 삶을 산다고 할 때 우리는 조금 더 단순한 삶에 관심을 가져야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제자로 사는 삶 세 번째 시간으로 A Simple Life, 단순한 삶에 대하여 두 가지를 함께 성도들과 생각하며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첫 번째로 내적인 단순함과 두 번째로 외적인 단순함입니다. 순서대로 우리 잠깐 나눕니다. 첫째로 내적인 단순함인데요. 성도 여러분, 단순을 한자로 풀이하면 어떨까요? 우리 한자에 익숙하지 않은 세대들께서는 어떤지 모르겠지만 한자가 도움을 가져다 줍니다. 단순할 때 단자가 무슨 단자죠? 붉은 단자요? 아니, 붉은 단자 아니고 뭐죠? 하나라는 뜻의 단자죠. 그다음에 순은 순수하다, 깨끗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한문으로 조금 풀어서 얘기를 한다면 단순하다라는 것은 이리저리 복잡하지 않고 하나로 하나로 깨끗하게 있는 상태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요즘에 우리가 쓸 때 단순하다, 성도 여러분, 저 사람 단순해, 단순해라고 얘기할 때 우리는 부정적인 의미가 있죠. 무식하다, 대책 없다. 우리는 보통 단순하다를 굉장히 부정적인 의미로 많이 쓰는데 신앙생활과 연결해서 단순하다라는 것은 완전히 다른 의미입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 하나를 붙들고 나뉘어지지 않는 마음으로 거기에 우리의 마음을 올려놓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의 마음, 영혼을 바라볼 때 마음이 갈갈이 이리저리 찢긴 것이 아니라 하나로 깨끗하게 가장 중요한 것에 올려져 있는 상태, 그것이 마음의 단순함, inner simplicity, 내적인 단순함입니다. 마태복음 6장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성도 여러분 기억해 보십시오. 31절 이하에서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하는 것이라. 마음이 염려로 갈라져 있습니다. 뭘 먹을까, 뭘 입을까, 어떻게 살아갈까? 과거에 대한 후회와 현재에 대한 염려와 미래에 대한 걱정으로 마음이 갈갈이 찢겨져 있습니다. 그런 것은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들이 하는 것이라. 33절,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놀라운 말씀이죠. 염려로 욕심으로 갈갈이 찢겨 있는 마음을 다 한데 모아서 지금 여기 이 자리에 임한 가장 소중한 하나님의 나라 가운데 올려놓을 때에 우리는 내적인 단순함을 회복하게 되고 하늘이 주시는 놀라운 평강을 누리게 됩니다. Yes도 아니고 no도 아니고 믿는 것도 아니고 안 믿는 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차지도 않고 덥지도 않는 이렇게 복잡하게 사는 사람들을 가리켜 야고보서 1장 8절에서는 어떤 사람들이라고 말씀합니까? 두 마음을 품어 마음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두 마음을 품은 자, 마음이 갈라져 있습니다. Duplicity, 두 마음을 품었습니다. 그러니 마음이 정함이 없습니다. 중심이 없으니, 두 마음을 품었으니 왔다 갔다 복잡한 삶을 삽니다. 마음이 참 복잡합니다. 그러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내적인 단순함을 추구할 수 있을까요? 가장 중요한 것을 발견해야죠. 무엇보다 겉모습이 아니라 영혼의 중요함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이 우리의 겉모습, 우리의 몸, 우리의 육체, 우리가 세상에서 보여지는 이미지가 아니라 숨겨져 있고 하나님이 보시는 우리의 영혼이 제일 중요하다는 것, 우리가 영혼에 초점을 맞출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오늘 본문 디도서 2장 11절 12절을 보시면 말씀이 어떻게 시작합니까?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 우리를 양육하시되. 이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양육하는데 경건하지 않은 것과 이 세상 정욕을 다 버리고 신중함과 의로움과 경건함으로 이 세상을 살고, 하나님께서는 마치 부모처럼 선생님처럼 우리를 가르치시고 키우십니다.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양육의 목표가 무엇입니까? 육체적 쾌락을 쫓는 정욕이 아니라, 겉사람의 정욕이 아니라 나의 마음속 영혼의 신중함과 의로움과 깨끗함입니다. 겉으로 보여지는 몸이 누리는 편하고 좋은 것에 마음을 빼앗기지 말고 정말 가장 중요한 내 영혼이 신중하고 깨끗하고 의로워지기를 하나님께서 바라고 계시는 것이죠. 그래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마음의 단순함, 내적 단순함을 원하시거든 가장 중요한 저와 여러분의 영혼에 집중하십시오. 우리의 몸보다 더 중요한 것이 나의 영혼이다. 오늘날 이 세상은 영혼의 존재를 거부합니다. 뇌파가 멈추면 끝이라고 얘기합니다. 죽고 나면 다 흩어진다고 얘기합니다. 죽고 나서 아무것도 없이 끝이니 있는 동안 즐겨야 합니다. 이것이 오늘날의 세대이죠. 그러나 우리 믿음의 백성은 지금부터 영원까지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의 영혼이다 라는 것을 기억하고 붙들고 집중할 때 우리는 내적 단순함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저는 한강에 소년이 온다라는 광주 민주화 운동을 배경으로 한 소설을 읽으면서 저는 신앙서적 못지않은 깊은 감동과 도전을 받았습니다. 그 책이 신앙서적이 아니잖아요. 그런데 저자가 집요하게, 제가 느끼기에는 저자가 그 책 속에서 집요하게 파고드는 주제는 다름 아닌 영혼이었습니다. 상처받은 영혼, 그러나 순수함을 잃지 않는 영혼, 이 영혼에 대한 추구가 그 소설의 주제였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체육관에 죽은 채 덮여있는 시신들을 바라보면서 주인공이 묻습니다. 몸은 죽으면 혼은 어디로 가는 걸까? 도대체 영혼은 어떻게 되는 걸까? 그러면서 주인공은 외할머니의 죽음을 기억하면서 묻습니다. 산소 마스크를 쓴 채 눈을 감고 있던 외할머니의 얼굴에서 새 같은 무엇인가가 문득 빠져나갔다. 순식간에 주검이 된 주름진 얼굴을 보며 그 어린 새 같은 것이 어디로 가버렸는지 몰라 너는 멍하게 서 있었다.
이제 계엄군이 도청에 진입하는 그 순간이 임박해짐을 깨닫자 죽음을 직감하며 주인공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사람이 죽으면 영혼은 어떻게 되는 걸까? 사람이 죽으면 빠져나가는 어린 새는 살았을 때 도대체 어디 있는 걸까? 찌푸린 미간에 있는 걸까? 후광처럼 정수리 뒤에 있는 걸까? 아니면 심장 어디께나 있는 걸까? 끊임없이 영혼을 찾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육체가 무너질 때, 여러분이 지금 우리의 몸이 현실이라고 생각하지만 이 몸이 무너질 때에 우리는 비로소 깨닫게 됩니다. 내가 그동안 잘 주목하지 못했던 영혼이 실체임을, 영혼이 우리의 삶 속에 진정으로 중요한 것임을 우리는 비로소 깨닫게 됩니다. 그러므로 내적인 단순함이란 우리의 가장 중요한 영혼을 예수 그리스도께 올려놓는 것입니다. 내 육신이 어떻게 좀 더 편하게 살까, 좀 더 매력적으로 보일까, 좀 더 건강하게 살까 하는 그 모든 것들로 마음이 갈리는 대신 우리의 영혼에 집중하여 나의 영혼을 예수 그리스도께 나뉘지 않은 모습으로 올려드리는 것, 그것이 내적인 단순함의 핵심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디도서 2장 13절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을까요? 복스러운, 같이 읽습니다. 시작. 복스러운 소망과 우리의 크신 하나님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나심을 기다리게 하셨으니, 염려와 헛된 욕망으로 갈갈이 찢긴 우리의 마음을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소망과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마음으로 바꾸어 갈 때에 우리는 내적인 평안과 단순함을 회복하게 됩니다. 이렇게 한번 우리 내적인 단순함을 연습해보면 성도 여러분 어떨까요? 우리 필리핀 선교사이자 교육가인 우리에게도 좀 잘 알려져 있죠. 프랭크 루박이라는 그분이 1937년 새해 1월 1일을 시작하면서 이렇게 일기장에 적었습니다. 하나님, 1937년 올 한 해 제가 모든 순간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주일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밥 먹을 때 잠깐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내 생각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모든 순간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깨어있는 모든 순간에 하나님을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고 인도해 주소서. 하나님, 당신의 언어를 배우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 3개월 동안 그가 참 열심히 노력했습니다. 3개월이 지난 후에 그가 일기장에서 이렇게 적고 있는데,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과 대화하는 것이 이제는 점점 쉬워집니다.
나의 모든 생각이 하나님과의 대화로 바뀌고 있음을 느끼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놀랍죠? 우리가 혼자 하는 모든 생각들이 하나님과의 대화로 바뀌게 됩니다. 우리 혼자 불평하고 걱정하던 언어에서 하나님께 대화하는 기도의 언어로 바뀌게 됩니다. 사소한 일까지 하나님께 전부 다 말합니다. 하나님의 지혜와 도우심을 간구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순간순간마다 임하시는 놀라운 평강과 크신 지혜를 깨닫게 됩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우리도 한번 인간적으로 독하게 마음을 먹고, 여러분, 우리가 제2외국어를 배울 때에 우리가 독하게 마음을 먹고 시작하지 않습니까? 독하게 내가 지금 영어 회화를 해보겠다, Spanish를 한번 해보겠다. 독하게 마음을 먹고 우리가 우리에게 익숙치 않은 외국어를 배우는 심정으로 우리가 나의 모든 생각을 하나님을 향한 기도의 언어로 한번 바꾸어 보겠다. 그렇게 노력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도와주십시오. 주님 사랑합니다. 큰일 났다. 이게 아니라 주님 도와주세요. 주님, 제가 당신을 사랑합니다. 주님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 좀 잘 참도록 도와주세요. 주님 저 사람을 축복해 주십시오. 주님 내 마음에 밀려오는 실망과 좌절감을 주여 물리쳐 주십시오. 아직도 주님 앞에 맡기지 못한 것이 있군요. 내 인생의 모든 것, 내 자녀에 대한 염려와 모든 것을 주님 앞에 드립니다. 이 어려움을 잘 통과하게 해주십시오. 주님 지금 잠깐 코너만 돌고 나면 빛나는 햇살이 저를 기다리고 있음을 믿습니다. 낙담하지 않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나의 모든 생각과 감정을 하나님을 향한 기도의 언어로 바꾸어 올려드릴 때 우리의 삶은 중심을 찾게 되고 나뉘어지지 않는 마음으로 우리가 이 땅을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적 단순함이 가져다주는 놀라운 평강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둘째로 우리가 살펴볼 단순함은 외적인 단순함입니다. Outward simplicity, 그러니까 보여지는 단순한 삶이지요. 우리의 삶의 스타일입니다. 생활 방식입니다. 존 스토트는 단순한 삶을 다루면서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우리 주 예수님은 우리를 거룩하고 겸손하고 단순하고 자족하는 삶으로 부르신다. 그러나 우리는 종종 우리의 내적 평온을 방해하는 거룩하지 못한 욕망을 허용한다는 사실을 고백할 수밖에 없다. 주께서 우리를 거룩하고 겸손하고 단순하고 자족하는 삶으로 부르시는데 우리가 거룩하지 못한 욕망을 품고 있습니다. 이 거룩하지 못한 욕망이란 특별히 물질에 대한 과도한 욕심입니다.
디도서 2장 11절 12절은 말씀하죠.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 우리를 양육하시되 경건하지 않은 것과 이 세상 정욕을 다 버리고, 물질에 대한 과도한 욕심, 그것을 버리고, 우리가 그 욕심을 품으면 경건하지 않은 것, 우상숭배와 연결되고 이 세상 정욕으로 발전하게 됩니다. 아담과 하와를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이미 충분한 과실을 그들에게 넘치도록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선악과를 더 욕망함으로 타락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내셔서 만나와 메추라기로 먹이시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해 드리십니다. 그런데 이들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일용한 양식보다 더 욕심을 부림으로 황금 송아지를 만들어 신으로 섬기고 춤추고 뛰놉니다. 탐심에서 우상 숭배와 다른 여러 가지 죄악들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누가복음 12장 5절에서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말씀하셨습니다. 또 사도 바울께서도 디모데전서 6장 10절에서 돈을 사랑함이 일만 악의 뿌리가 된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제자된 우리가 어떻게 외적으로 단순한 삶을 살아낼 수가 있겠습니까? 성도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살아야 단순한 삶입니다 하고 구체적인 규칙과 법칙과 지침을 드린다면 성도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겠습니까? 그럴 수 없습니다. 말씀은 그것을 허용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바리새적인 율법주의로 흐르기 때문입니다. 제가 만약 여러분들을 향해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이라면 일정 금액 이상의 집을 살면 안 된다, 제가 만약 이렇게 말씀을 드린다면, 여러분이 그리스도인이라면 이런 차는 타서는 안 된다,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린다면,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라면 저런 호텔에서 vacation을 즐기면 안 된다라고 제가 만약 구체적인 법칙으로 말씀을 드린다면 그것은 복음의 정신과 어긋나지요. 사람들은 그런 규칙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고 정죄하고 스스로를 의롭다 여기는 바리새적 율법주의로 흐르기 때문입니다. 사람마다 다 각각의 사정이 있고 삶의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일방적으로 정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따르는 한 사람 한 사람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성경의 말씀을 펴고 기도하고 묵상하며 자신의 신앙적인 양심에 따라 정해야 합니다. 어떻게 사는 것이 단순한 삶일까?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자신의 삶을 돌아보며 정해야 합니다. 분명한 것은 우리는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사랑의 눈으로 바라볼 때에 자신을 위해서는 점점점 더 단순하고 검소해지면서 하나님과 이웃을 향해서는 점점점 더 넉넉하게 됩니다. 저는 인터넷 텔레비전에서 한 연예인의 인터뷰하는 것을 좀 오래전에 들었는데요. 많은 도전과 감동을 받았던 기억이 납니다. 자세한 것은 제가 다시 점검하지 않아서 기억할 수 없지만 스토리 흐름은 이랬습니다. 이 연예인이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기 전에 다른 연예인들과 그리 크게 다르지는 않았습니다. 화려한 거 좋아하고 주목받는 거 좋아하고 연예계 자체가 그런 곳이니까 당연하죠. 그러다가 예수님을 정말 인격적으로 만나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마음이 바뀌게 되고 삶이 바뀌게 되었습니다. 이제 어느 날 사람들을 만나는데 여느 때처럼 탁자 위에다 가방을 탁 올려놓았습니다. 그것이 이제 그 집사님의 삶에 있어서의 전환점이 되는 아주 작은 사건이었는데, 본인에겐 이전 같으면 의식도 하지 않았을 텐데 그 올려놓은 가방의 상표가 자기의 마음으로 들어와 양심을 찌르는 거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만져주신 것이죠. 그러면서 점점 하나님을 향해, 이 세상을 향해 미안한 마음이 듭니다. 내가 이 돈이면 어려운 나라에 굶어 죽어가는 아이들 몇 명을 살릴 수 있는데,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열어주신 것이죠. 그리하여 그 가방뿐만 아니라 자신의 삶 전체를 돌아보면서 하나님 앞에 좀 더 단순하게 살 것을 서약합니다. 그 후로 가난한 나라의 아동들을 직접 입양하고 적극적으로 후원하면서 자기 자신을 향해서는 좀 더 검소하고 하나님을 향해서는 좀 더 풍요로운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이 단순한 삶에 대한 아름다운 소망과 열정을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목사님, 외적인 단순함에 대해 구체적으로 말할 수 있는, 적용할 수 있는 법칙이 없습니까? 그냥 알아서 하라는 얘기예요? 어느 정도는 그렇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법칙으로 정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제안을 성도 여러분들께 드릴 수 있겠습니다.
저는 우리 교회에 오셔서 선교 세미나를 하셨던 한 선교사님의 제안이 참 좋게 그리고 또 실제적으로 느껴집니다. 뭐라고 하셨냐 하면, 내가 누릴 수 있는 것, 그리고 또 내가 이 정도 누릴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에서 한 단계만 내려오자. 뭐 두 단계, 세 단계, 10단계가 아니라 한 단계만 내려오자. 그래서 그 차이로 선교하고 구제하고 베풀고 나누는 삶을 살자. 내가 당장 12 사도처럼 순교를 각오하거나 당장 성 프란시스처럼 모든 것을 버리고 떠나야 할 부담감으로 제자의 삶을 생각하지 말고 딱 한 계단만, 한 계단만, 한 단계만 내려오자. 성도 여러분, 세상은요, 텔레비전 광고나 인터넷이나 광고 배너를 통해서 우리의 욕망을 부추깁니다. 우리의 desire, 우리의 욕망을 부추깁니다. 이것이 세상의 흐름입니다. 필요하지 않은데도 우리의 욕망을 부추깁니다. 당신 정도면 이 수준은 살아야지. 이렇게 욕망을 부풀립니다. 그래서 그 세상에 부풀려진 욕망에 따라 자신의 삶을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를 생각하고 비교하고 인생을 살아갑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광고의 이미지를 보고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를 보고 인생을 살아가는 주님의 제자입니다. 우리는 세상이 정한 욕망의 상한선을 살기 위해서 애쓰며 살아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십자가를 바라볼 때 제자의 심플 라이프, 제자의 단순하고도 깨끗한 삶에 우리의 마음이 더 끌리게 됩니다. 그래요, 내가 이 정도는 즐길 수 있어, 내가 이 정도는 당연히 해야 해 하는 데에서 그 세상의 기준에서 한 단계만 내려오는 겁니다. 우리가 한 단계만 내려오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의 능력은 올라갈 때 생기는 것이 아니라 내려올 때 생기는 것입니다. 자신을 위해서는 한 단계 내려오고 그것으로서 나누고 베풀고 섬길 때 우리는 이 땅 가운데서 빛과 소금으로 인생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들께서 이사를 생각할 때에도 또 자동차를 생각할 때에도 여러 가지 첨단 제품들을 생각할 때에도 우리가 한 단계만 내려오는 것입니다. 오락과 외식도 한 단계만 줄이고 그 차익으로 섬기며 나눕니다.
좀 더 심각하게 단순한 삶을 원하시는 분들은 일주일에 하루, 한 달에 두 번 금식하며 그 액수를 저금통에 모아두었다가 진정으로 가난한 자들을 위해 사랑하는 마음으로 베풀어 보는 것입니다. 내가 한 단계만 내려와서 어떤 사람들을 어떤 마음을 가지고 어떻게 도울까 설레는 마음으로 기도하며 계획하는 것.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단순한 삶이 얼마나 매력적이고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네, 우리 가운데는 이런 생각하시는 분이 계실 것 같아요. 아, 그거 넉넉한 형편에 있는 사람들만 할 수 있지요. 근데 성도 여러분, 꼭 그렇지 않습니다. 어느 대형교회 목회자가 가난한 시골교회에 말씀을 전하러 갔습니다. 헌금 드리는 모습을 보고 나중에 시골교회 목회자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목사님, 교인들이 너무 가난해서 헌금을 잘 못하지요. 그랬더니 이 시골교회 목사님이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아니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들은 아무리 가난해도 옥수수를 가져오기도 하고 치즈 조각을 가져오기도 해서, 그래서 더 가난한 사람들도 먹고 살아갈 수 있게 서로 나눕니다. 우린 그렇게 삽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한 단계 내려와서 우리가 함께 섬기는 어린아이, 소자, 그들에게 베풀었던 작은 친절을 기뻐하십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함께 제자로 사는 삶, 단순한 삶, 저희들이 함께 읽어가고 또 말씀을 나누면서 우리 모두 다 이 세상이 이렇게 살아야 한다고 우리에게 주입시키는 욕망의 상한선에서 우리가 한 단계 내려와서 그것으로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풍요로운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성도 여러분, 영원한 스승이시요 유일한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십시오. 예수님의 전생에는 내적 단순함의 극치이셨습니다. 예수님의 마음은 사람들에게 어떻게 인정받을까? 어떻게 내 세력이 커갈까? 어떻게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 좀 더 받아들여질까? 나의 자존심을 어쩌면 더 지켜나갈까? 예수님의 내적인 삶은 그렇게 세상적인 염려를 향해 갈갈이 찢기지 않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내적인 삶은 성부 하나님과 늘 함께하며 오직 성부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 단 하나, 그 단 하나에 당신의 모든 것을 올려놓으셨습니다. 그리하여 사단에게 시험 받으실 때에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 심령은 가득 차 있었습니다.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에도 말씀으로 가득 차 있으셨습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왜 나를 버리셨나이까? 내 영혼을 아버지의 손에 맡기나이다. 모두 다 시편 말씀의 암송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전 생애 동안 하나님과 늘 함께 하셨습니다. 아버지를 떠나서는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40일 금식 기도하시고 새벽 맞도록 기도하시고 산에 올라가 기도하시고 겟세마네 동산 십자가의 자리까지 기도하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마음의 갈라짐 없이 당신의 거룩한 영혼을 언제나 성부 하나님께 올려놓았습니다. 또한 예수님의 외적 단순함을 묵상해 보십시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당신의 이름으로 된 위대한 서적 하나 남기지 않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물질적 유산 하나 남기지 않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땅으로 이루어진 거대한 왕국조차 물려주지 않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삶은 지극히 단순하셨습니다. 예수께서는 한 단계뿐만이 아니라 영원을 가로질러 내려오셨습니다. 하늘의 보좌를 버리시고 인간이 되셨습니다. 인간 중에서도 종이 되셨습니다. 종 중에서도 십자가에 달려 죽는 죄인의 모습이 되셨습니다. 주께서는 그렇게 내려오시고 내려오시고 내려오시면서 당신이 마땅히 누리셔야 되는 모든 것으로 우리를 풍요롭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단순한 삶을 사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그 주님을 사랑하고 우리의 마음이 내적 외적 단순함을 이 땅 속에서 경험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는 소원을 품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세상 바라보면 우리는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힘으로 그렇게 할 수 없지만 디도서 2장 11절의 말씀대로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양육해 주시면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 예수님을 따라가면서 우리의 단순한 삶을 소망하고 또한 그러한 삶을 실천할 수 있는 제가 되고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